자, 여러분, 좀 하나 특이한 점이 생겼는데, 우리 일단 출석 이벤트가 새로 떴어요. 눈꽃 반짝이다가 떴습니다. 요번에 출석 이벤트 하면은 프레넬 스킨을 줘. 프레넬 스킨을 주는데 이번 이벤트 출석 보상이 약간 달라진 게 뭐냐면은 이제부터 출석 보상이 중섭하고 좀 달라. 우리 원래 그동안은 뭐 중섭에서 크리스마스면 우리도 크리스마스면서 인증키 개수에서 좀 차이가 있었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아예 그냥 테마가 달라. 그냥 달라요. 그러니까 지금 이 눈꽃 반짝이다가 작년 신년 그거래. 이거 심지어 이번에 프레넬 스킨을 주는데 이 프레넬 스킨도 작년 신년에 줬던 거래요. 그래서 일단 보상은 이렇게죠. 뭐 인증키도 주고 인증키 300개, 뭐 스킬코어 리빌더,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거는 프레넬 스킨이지. 스킨은 되게 이뻐. 정말 이쁘게 잘 나왔는데 이게 우리가 19일서부터 29일까지거든? 근데 지금 중국에서는 이번에 우리 정보방에 방송도 있잖아? 이제 요거 요거 아니죠? 저건 팬아트고요. 보시면 요 방송이 있는데 이번에 중국에서는 춘절 이벤트를 한대. 1월 18일서부터인가? 그거 이벤트 하면서 출석 보상은 이렇게 해요. 달라요. 얘네는 지금 아키 스킨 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얘네 춘절이 설날 같은 거야. 그치, 탐나지? 그러니까 우리의 설날하고 똑같아요. 설날하고 똑같은데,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아무래도 1년 격차 나다 보니까 설날 이벤트 이런 거 없고 출석 보상도 하도 논란이 됐었잖아. 뭐 얘네는 인증키 600개를 주는데 우리는 왜 300개밖에 안 주냐 뭐 이런 논란이 있으니까 출석 보상도 다르게 가려나 봐. 그래서 이번에 처음이야. 원래 테마는 같았거든? 예전에는 뭐 크리스마스면 크리스마스, 뭐면 뭐 이러면 이렇게 테마는 같았는데 이제 테마도 달라요. 아예 지금 이제 다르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완전히 달라가지고 아마 그 논란은 좀 조용할 것 같네. 근데 여기서도 또 이제 뭐 말이 나올 수 있겠지만 얘네 인증키 300개씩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150개. 뭐 근데 나는 그거는 별로 신경은 안 쓰긴 해요. 왜냐면 우리랑 얘네랑 1년 격차 나니까 얘네한테 인증키는 더 줄 수 있다고 생각해. 나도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 일단 우리는 저렇게 안 하고 이렇게 가고, 우리는 설날 이벤트는 따로는 아직 공지가 안 올라왔거든? 저 춘절 이벤트는 확실히 안 하는 것 같아. 왜냐면 저거 보면은 아키 옆에 저 춘절 이벤트 재화가 따로 있잖아. 이게 노란 색깔이 춘절 이벤트 재화인가 그건가 봐. 재화가 있는데 우리는 그게 없는 거 보니까 따로야. 따로 완전히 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춘절 이벤트 없고 스킨도 작년 스킨으로 주고, 왜냐면 1년 격차니까 그렇게 좀 바뀐 것 같습니다. 하여간 뭐 보상도 주고 가구도 주니까 이번 프레넬 스킨 겁나 이쁘거든요. 챙겨 갈만합니다.
하여간 그런 좀 특이한 점이 생겼다는 거. 뭐 원래 1년 차이 나면 이렇게 1년 차이 나는 게 맞긴 하지. 근데 물론 지금 우리는 미래시가 좀 박살나 있지만 하여간 그렇게 가네요. 아무래도 내 생각엔 아! 맞아! 지금 뉴럴 클라우드에서 여러분 우리 평점 있잖아. 뉴럴 평점이 마탱이 갔던 거 알죠? 원래 4.8점인가 이랬는데 얘네 평점이 2점 후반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3점인가 그래. 근데 지금 뉴럴 클라우드에서 그런 평점 때문에 그 리뷰에 대한 답글을 달고 있대요. 지금 아마 그런 액션도 취하고 있는 거 보니까 그런 거랑도 관련돼 있지 않나? 이 평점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어. 여러분 알죠? 한국 매출은 중섭, 1섭, 글섭 매출보다 높습니다. 한섭이 원래 매출이 높았어요. 근데 평점이 떨어지고 접는 유저분들 생기면서 맞아. 답변은 근데 매크로야. 중요한 건 매크로이긴 합니다. 하여간 그렇게 돼버렸네요.